집 문을 똑똑 두드렸어요.
효과음까지.
미안한데.
어, 너무 예뻐.
깡깡 노래?
아니, 깡깡 노래.
아, 강강술래.
어, 이따 강강술래. 내가 사람 많이 오니까 강강술래 하자 그랬거든.
강강술래 하자고?
깡깡술래.
브이 좀 해볼까?
귀여워.
겸이, 형아 노래 부를 준비 됐나요?
내가 끌 거야.
어, 이따가 이제 노래하고 노래하고.
겸이도 웃어주세요. 여기 보고요. 아, 예뻐.
천사다, 천사.
여기 보고.
엄마, 아빠 여기.
자, 우리 이제 생일 축하하자.
아니, 아니야.
잠깐만.
뜨거워, 뜨거워. 생일 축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귀염둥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잘 껐다 이제 잘 끈다.
잘 못 가는데.
어, 유나 생일 축하해.
윤희 생일 축하해. 형아 생일 축하해.
또 모를까?
어, 뭐라고 썼어? 읽어봐. 큰 소리로 시작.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아, 깜찍하다.
접었다 폈다.
읽어봐.
엄마가 읽어.
윤이 글자 있잖아. 잘하, 잘하잖아.
배고프겠다.
그냥 먹어.
음.
어? 어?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일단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일단 이렇게 이렇게.
이 공룡 이름이 뭐야?
이거 땅콩인데.
땅콩?
응.
아까 뭐 공룡이라면서. 공룡 그리다가 포기하고 땅콩 그렸나 보다. 공룡 복잡하게 생겼으니까. 아까 분명히
이거는 뭐야 이거?
이거 겸이.
음, 돼지가 나 돼지.
돼지 같네, 돼지.
맞아, 돼지 같다, 그치?
이거 돼지 색깔인데.
응, 돼지.
하고?
나 못하겠는데.
<laughs> 어잉? <laughs> 무슨 해야 돼, 개?
한 개.
두 개. 두 개 넣어야 돼.
음.
겸아 뛰어.
딸기 몇 개 들어.
참아. 쉬하러 가자. 쉬만 하고요.
내리고, 그렇지. 가까이 가서 옷 올리고.
요새는 요새 나 아침에
못함. 와, 웬일이야, 언니. 잠깐만.
여기 지금부터 약간 시작이야.
안 하거든. 자꾸 애들 영상 같은 거 올리면 남편한테 보내야겠다.
남편한테.
너무 자랑하는 거 아니야?
과메기, 소곱창, 점심.
뭐 그렇게 열심히 보세요.
그래서
아빠 보동이야.
윤희가 갖고 온 무로 소금김국
아빠, 이렇게 한번 먹어봐 이렇게. 아빠 아빠처럼 먹어봐. 숟가락으로.
나 하트.
만들었는데 시커멓네.
음, 그냥 먹어봐 이렇게.
나 하트야.
맛있어요?
응.
도전 반찬 연두부 시작!
푸딩 푸딩 냐냐.
연두부 푸딩. 그거 말고 여기 바로 밑에. 여기 있네. 잘해 잘해. 응 맞아. 쏙. 더 넣어 더 넣어. 더 밀어 더 밀어 넣어 더 밀어. 옳지. 더 밀어. 쭉 많이 나오게. 옳지. 어, 어, 맞아. 그렇게 한 다음에 쏙 넣어. 쏙 넣어. 아니, 단추를 봐야지. 겸아, 끝까지. 정성스럽게. 겸아, 해봐. 또 빠졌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단추를 밀어. 그 다음에 잡아. 단추를 잡아. 땡겨. 그렇지. 쭉 땡겨. 그렇지. 겸아! 겸아! 잘했어. 겸아, 잘했어. 하이파이. 하이파이. <laughs> 예, 예, 예. <laughs> 신났어, 신났어. 이제 책 보고 자자. 겸아, 단추도 이제 할 수 있어. 대단해. <laughs> 포기야? <laughs> 요리 없어. 근데
우유 먹고 양치.
짜잔.
와, 맛있겠다. 할 수 있겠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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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겸이 간다. 오, 한다. 겸이 탄다. 발로 힘껏. 어, 뒤로 하고 싶어? <laughs> 앞으로 할 수 있겠어? 앞으로 밀어. 겸아, 앞으로 가려면 앞으로 밀어.
아, 조금 도와줄까?
한번 해봐.
발로 해봐. 발 밀어봐. 앞으로.
응, 밀어. 앞으로 슝.
눈 감고.
옳지, 잘한다. 밀어. 어, 앞으로.
발, 발 돌려야지 마, 발. 발 이렇게.
윤희, 윤희 잘 타지? 옳지, 옆으로 꺾었어. 형한테 가는 거야?
윤이? 멈췄어? 사고 난다. 뭐 옷이.
그 정도야?
음, 너무 맛있겠다. 토마토. 방울토마토 움직이는 거 봐.
이렇게 하면 준비. 내가 준비 딱 이렇게 하면 딸리는 거야.
어디까지?
응, 딸도.
다이소 왜 가?
나 딸도 까고 보도다.
왜? 그럼 빠방 타고 가자, 겸아. 겸이 조그만 빠방 타고 갈까? 어때?
아니, 큰 빠방.
큰 빠방이 어딨지? 너 돈 있어? 얼마 있는데?
아니, 다른 무참!
뭐라고?
아니, 다른 무참이라고.
뭐 한다고?
다른 무참?
응? 겸아, 다이소 안 갈래. 엄마 추워.
난 갈래.
아니야, 엄마 추워. 못 가겠어. 손이 얼어서 끌 수가 없어. 미안해. 다음에 가자.
저러 오늘
안 가고 싶다고.
난 가고 싶어.
너 살 것도 없잖아.
어떡하지?
<laughs> 이걸 어떻게 너무 귀여워서. 천천히. 응. 하나.
십칠,
멋져. 몇 층이야, 겸아?
이십팔.
이십팔 층 가고 있어? 끝.
응? 엄마 봐봐.
여기는 옥상. 옥상은 안 가. 이제 내려가는 거 누를까?
잠깐만. 엄마가 해.
응, 우유도 한번 먹고, 겸이. 우유 어딨어? 자, 희망 우유를 잡고 꿀꺽 꿀꺽 꿀꺽.
예!
아, 그렇게 먹는 거였어요?
엄마!
어?
봐봐.
응. 겸이 주황색 어디 갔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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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야지 앞에.
나도 한번 적 있는데?
응, 확실해. 이제 나무 요거 하나 남았어.
나 뭐?
응.
안 도와줘.
엄마, 아빠도 발라야지.
나, 나 좀 도와줄래?
그래.
근데 옆에는?
옆에 발랐어.
자, 이제 다른 색깔 하자, 엄마.
아빠 여기 아빠 형아도 바르는 건데.
엄마 이번엔 분홍색.
나, 나랑 똑같.
그래.
엄마도 나랑 똑같은데 해볼래?
그럴까? 응, 초록색.
그거 연두색이야.
음, 그런가? 초록색이 어딨지? 겸아, 형아, 형아, 형아 색연필 통해서 초록색 좀 갖다 줄래? 겸아?
응. 짠 할까? 짠. 짠.
짠! 짠! <laughs> 색칠하자.
좋아. 이제 어디 대출할까?
엄마 요거. 요거 해도 될까?
응.
어, 어떤가? 어떤가?
이거.
이거? 우리 나중에 같이 해볼까?
이거 다 물이야?
그래, 우리 같이 하자, 이제 요리.
엄마 이거 다 물이야?
음! 간지러워. <laughs> 어, 괜찮아.
근데 저,
<laughs>
그, 어?
테스트를 해봐. 오빠 거 좀 크잖아. 테스트를 해보라고.
하면 잘 안 나오네. 얘기 들어보니까 아빠 어른들은 잘 안 나와.
응? 둘이 이렇게 했네. 어, 어떡하지? 아, 한 발, 한 발, 한 발. 또 하나 돼. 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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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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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물, 물, 물. 아빠 말을 해.
어, 나가자. 내려와. 오! 우! 잘했어.
아빠 이거 하자.
엄마, 엄마 봐봐. 엄마 봐, 여기 봐봐.
아빠
어, 좀 늦다?
<laughs>
잘 안 간다, 여기?
아, 미안해. 엄마, 피포, 피포, 의자요.
응? 어? <laughs> 알았어, 얼른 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엄마가
다 벗. 알았어, 엄마 갈게.
무서워졌어.
응?
아이스크림 찾아봐.
응, 아이스크림 찾아봐.
아, 아이스크림 엄마가 찾아요.
오케이.
맞아?
딩동랑.
<laughs>
그리고 음, 음 찾아봐.
움이 뭐야?
그리고 배 찾아봐.
여기 있네.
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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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도 있다. 숨어있다. 그치?
또, 또. 이건 점도 아니고, 이거 저것도 점도 아니고, 점, 이, 엄마 이거 빼줘.
응. 그럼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살살 놔봐.
몰라.
다시 딱 오므렸다가 바닥에 놔봐. 오, 완성. 아, 예쁘게 좀 해줘.
응.
<laughs> 아. 윙크한 것 같은데? 자, 만남은 너무 어려워. 예, 때로 되는 게 없어서. 나나, 나나나, 나나. 오, 안녕. 잘했어.
자, 지금 이 포즈로.
눈이, 눈도.
아이, <laughs> 하고 싶으면 해.
아빠가 놀고 있다.
근데 여기 흙이 많은데? <laughs> 어. 흙이 많아. 아래에 흙이야. <laughs> 아이고, 이제 그만.
눈이 많아. 엄마 봐. 우와, 눈이
<laughs>
이렇게 하면 눈이 와.
아.
눈이 진짜 많이 내려. 이렇게.
엄마, 야, 손 시려, 너. 됐어, 이제. 손 시려.